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가를 생각할 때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제5차 성경 통독 경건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성경 통독 경건훈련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왜 가까이 해야 하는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때 피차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이끌림을 받아서 이스라엘 이제 출애굽 400년 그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이제 마지막 요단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그 다음 세대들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그 말씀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미 그 부모 세대들은 광야 40년 살아가면서 예전에 애굽의 그 잘못된 습관들, 생각들, 언행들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쩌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지만, 그러나 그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정말 내가 너희를 복주는 그런 나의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오늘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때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되는데, 이 들으라고 하는 이 말씀이 히브리 말로 쉐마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쉐마란 말은 이 듣다라고 하는 이 사마이라고 하는 동사의 명령형이 바로 쉐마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은 민족 가운데 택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하나님 세우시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그 다음 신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면서 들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쉐마. 사실은 모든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듣도록 주신 말씀이다라고 해서 쉐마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문자로 된 이 책으로 된 성경책을 우리가 읽지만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 이 말씀이 곧 쉐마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물론 기록된 말씀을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는 케리그마 형식으로 전해지지만, 종의 입술로 증거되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 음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도 동일하게 가나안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들으라 쉐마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하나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아침과 저녁에 꼭 한 차례 이 쉐마를 암송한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가 이제 태어나서 말을 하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이 쉐마의 첫 절인 4절을 먼저 가르치도록 그렇게 아주 이제 규정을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장해 나가면서 모세오경 전체를 다 암송해야 하지만 처음부터 전체를 다 가르치지 않고 처음에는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아이들에게 암송하도록 그렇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어릴 때부터 이 쉐마의 말씀이 마음속 깊이 새겨지고 익숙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나이가 들었어도 이 쉐마의 말씀을 잊지 않고 이 쉐마의 말씀을 늘 암송하는데, 2세기 유명한 랍비 아카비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군에 붙들려서 처형을 당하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도 그는 도저히 태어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이 쉐마의 말씀을 암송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기본 핵심이자 하나님 신앙에 대한 요체가 바로 이 쉐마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와서 하나님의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큰 계명입니까? 라고 묻는 그 질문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이 신명기 6장 4절로 9절 말씀인 이 쉐마의 말씀을 인용해서 대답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이 쉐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지를 함께 묵상하시며 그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나는 유일한 여호와다, 이 말씀을 듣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천상천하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존재할 수가 없고 다 허상이고 또 손으로 만들어 지어진 모든 것들은 그저 말 못하는 우상일 뿐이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430년의 노예 생활에서 그들을 구출하시고 구원하셔서 40년 광야 훈련을 통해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실 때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오직 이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쉐마의 첫 말씀 가운데 여호와 나는 유일한 여호와시라고 하나님이 가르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400년의 노예에서 해방시켜준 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뜻은 구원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 이름을 태어날 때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이름을 이렇게 지으라고 가르쳐 주실 때 그 이름을 예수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예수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여호와라는 말씀과 같은 뜻입니다. 구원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 여호수아, 예수와, 호세아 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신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까? 그분만이 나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종교가 많고 세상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들의 신을 부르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400년, 430년의 그 노예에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그 구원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듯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나는 문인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나로 말미암아 들어오고 나가며 생명의 꼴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내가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나 외에는 누구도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구원 얻을 만한 이름 바로 구원자 예수. 할렐루야. 그 이름과 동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분이라고 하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줄 몰라도 분명한 것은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집이 반드시 구원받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미 이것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다른 신을 믿고 다른 우상을 따랐다고 하면 우리 가족 구원은 없었을 것입니다. 팔남매 형제가 다 구원받고 부모 형제가 부모님이 다 구원받게 된 건 조금 시간이 걸렸을 뿐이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고 영생을 얻고 천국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여호와심을 알았기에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의지할 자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믿고 삽니까? 2019년 여러분 우리의 나의 구원자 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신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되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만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요, 우리 인생을 내신 분이요, 우리 인생을 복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쉐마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적당하게 대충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쉐마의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대한 사랑이 식어지고 소홀히 되어지게 될 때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생활과 가나안의 생활 풍습을 쫓아가는 것처럼 우리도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죄악된 생활로 그리고 세상 풍습을 따라 세상 습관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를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게 되었을 때는 그들은 정말 하나님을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하나님께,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결국 타락한 민족이 되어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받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급기야는 바벨론과 앗수르에서 완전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멸망을 당하고 솔로몬 시대에 그 장엄했던 그 여호와의 성전마저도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져 버리고 마는 비참한 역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전인격적으로 사랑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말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부모 형제보다 형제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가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보다 다른 것 사랑하면 제자의 자격이 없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요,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제일로 사랑하면 금방 타락해버리고 신앙이 변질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더 우선되어지고 더 사랑하는 것이 되어지면 우리 신앙은 쉽게 변질되고 신앙 그때부터 영락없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한 율법사로부터 시험을 당합니다. 율법사가 예수님께 계명들이 있는데 그 계명 중 어느 계명이 큰 계명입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계명은 십계명을 말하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친히 몸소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적어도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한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 정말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보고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물론 이렇게 설교는 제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누구나 완전하게 우리가 정말 예수님처럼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야 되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고 예수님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실천을 온전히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 뜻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참된 사랑을 온전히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전인격적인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뜻을 마지막 순간에, 최후의 순간에 어떠한 환경과 상황과 어려움에 놓여도 심지어는 죽음의 위험 앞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쉐마의 말씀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에 새긴다는 이 말씀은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마음판에 새기란 말씀이 있어요. 마음에 새기라. 마음에 깊이 새기지 않으면 금방 잊어먹게 되는 거죠. 마음판에 새겨놓으면 쉽게 잊어먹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린 이 쉐마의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하나님의 이 쉐마의 말씀에 내 삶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라, 그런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끌어가는 대로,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음에 있으면 실천이 따르게 됩니다. 마음이 없으면 실천이 없어요. 마음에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낳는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새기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실천이 저와 여러분의 분명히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하라고 말씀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된 인물이 되도록 그렇게 가르칠 것을 명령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녀들 어릴 때 어떤 교육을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교육학자인 에릭 에릭슨은 어릴 때부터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성장해 나가면서 사람이 달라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의 말씀 보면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보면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잘 교육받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갈 그 다음 세대들에게 주님께서 다른 교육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쉐마의 말씀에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 교육이 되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가정에서 이 쉐마의 말씀과 탈무드의 말씀을 이제 어릴 때부터 가르치며 교육하는데, 교육의 방법은 암송 위주의 교육, 이것을 테필린 교육이라고 그럽니다. 또 하나는 연령과 학식과 이런 걸 초월해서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는 형식의 교육의 방식인 하브루타 교육으로 자녀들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새해에는 우리 오정교회 성도님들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교육이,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할 때 교회가 부흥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상고하고 말씀을 서로 연구하고 말씀을 서로 질문하고 대답하고 궁금증을 풀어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고 말씀합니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면 나도 알고 남도 봅니다. 그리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새기면 내가 집을 드나들 때마다 보게 되어집니다. 무슨 말씀이냐? 이 쉐마의 말씀을 내 개인의 삶과 가정의 모든 실행에, 삶과 그 실행의 표준으로 삼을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쉽게 잊어버리게 됩니다. 기록해야 됩니다. 더북이라고 하는 뮤지컬, 제가 언젠가 여러분 또 소개해드렸지만 영국 위클리프라고 하는 사람이 라틴어로 된 성경을 영어로 번역했다가 로마 캐톨릭으로부터 이단으로 취급받고 그렇게 번역된 모든 성경들이 다 불태워지게 되는데, 그 위클리프를 추종하는 롤라드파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위클리프의 정신을 이어받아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 것을 복사를 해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을 나눠주는데, 역시 로마 캐톨릭으로부터 제지를 받고 결국 들어가서 사형에 처하기도 하고 순교를 당하기도 하고 모든 번역서는 다 불태워버리게 되니까 이들이 나중에는 성경을 암송해서 그 성경책을 입으로 성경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신앙의 자유를 회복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들의 머리로 기억한 것을 다시 그대로 책에 기록해서 후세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문자로 된 이 기록된 성경책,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손에 전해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 깊은 감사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한 우리 한국 교회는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우리말로 된 성경을 먼저 번역해서 책을 낸 게 아니라 이미 자생적으로 윤치호 박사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스스로 영어로 된 성경을 한국말로 번역해서 읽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된 쪽복음들을 옛날엔 메시인이라 그래서 서상면 장로님 같은 분들이 전국 각지 심지어는 만주까지 다니면서 성경을 이렇게 팔러 다녔습니다. 성경을 보급하는데 공짜로 주면 헤프게 여겨서 단돈 몇 푼이라도 받고 성경을 이렇게 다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기록된 말씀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서재나 여러분의 아니면은 무슨 보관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 부지런히 읽고 가르쳐서 우리 후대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져야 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귀한 영적 유산이 내 대에 끊이지 아니하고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영적 유산이 계속해서 전해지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